님의 침묵 맨 앞에는 군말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군더더기 말인데요. 많은 연구자들은 이 부분을 보고 님의 침묵을 단순히 이별의 연가로 보기는 어렵다고 말합니다. 님만이 님이 아니라 기룬 것은 다 님이다. 이 부분을 읽고 저는 님이 여연화라고 확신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느낌 오시나요? 왜 굳이 만해가 군말을 덧붙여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런 거 보면 바로 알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야, 너 어제 왜 안 나왔어? 여자 만났냐? 요놈 여자 생겼나 보네? 어? 응? 응, 응, 여자 만났지. 근데 꼭 여친만 여자냐? 우리 할머니도 여자고 우리 엄마도 여자야. 님만이 님이 아니다라는 말에서 우리는 한용운의 조바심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한용운은 님의 침묵을 통해 여연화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인정했지만 주변의 시선을 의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승려였으니까요. 분명 이를 가지고 민족 지도자를 자처했던 자신을 폄하하려는 사람들이 나올 것이었기 때문에 한용운은 급하게 군말을 덧붙인 것 아닐까요? 님을 사람들이 여연화라고 의심할 것이 걱정되었던 한용운은 그렇게 서둘러 그 대상을 중생, 철학, 봄비, 이태리로 확장시켜버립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의심에서 벗어나려는 시도 자체가 그 사실을 인정하는 꼴이 돼버렸습니다. 정말로 님이 여연화가 아니었다면 굳이 군말을 써서 의심을 해소하려고 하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거짓말은 항상 군더더기처럼 주저리주저리 덧붙여지기 마련 아니겠어요? 그리고 제가 님의 침묵을 샅샅이 뒤져 총 구십이 편 중에 님의 음성이 나오는 시를 찾았는데요. 사랑의 끝판이라는 시입니다. 여러분은 여기서 님이 민족이나 부처님으로 느껴지나요? 누가 봐도 게으른 남편을 꾸짖는 아내의 목소리 아닌가요? 역시나 님은 만해와 동거하며 집안일을 돕고 그를 시봉했던 여연화였던 겁니다. 이 시를 발견했을 때 역시 내가 맞았구나 하면서 엄청 뿌듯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